예수님이랑 나랑 책 읽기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토닥토닥 위로해 주세요 라는 말씀입니다. 욥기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내가 먹기 전에 한숨이 나오고 내 신음이 물처럼 쏟아져 나오는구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욥이 힘들고 몸이 아프고 지친 아, 이 욥을 토닥토닥 하면서 위로해 주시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 아래의 그림을 보면서 성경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욥은 밥을 먹기 전에 힘이 없어서 휴 하면서 한숨이 나왔어요. 뭐 그리고 몸이 아파서 아야 하면서 앓는 소리도 물처럼 쏟아져 나왔어요. 하나님도 욥이 힘들고 괴롭다는 것을 모두 알고 계셔서 욥을 모른 척 하지 않으시고 욥의 몸과 마음을 토닥토닥 하면서 위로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런 나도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시름시름 걱정하거나 훌쩍 슬퍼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나도 욥처럼 이렇게 토닥토닥 위로해 주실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몸과 마음이 괴로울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토닥토닥 위로해 주실 거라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괴로울 때 이렇게 우리를 토닥토닥 하면서 위로해 주시며 우리를 함께 하시며 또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욥이 몸과 마음이 괴로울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토닥토닥 위로해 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 것 같이 하나님도 우리가 몸과 마음이 괴로울 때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토닥토닥 위로해 주실 거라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힘들고 지칠 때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우리를, 우리를 토닥토닥 하면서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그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함께 아, 말씀을 읽고 듣는 시간을 가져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